오늘 본문의 이야기는 신앙생활 오래 하신 분들은 잘 아는 이야기입니다. 가나의 혼인잔치가 있었고요. 혼인잔치에 이제 결혼식이 열렸는데요. 예수와 예수의 어머니 그리고 아마 일 장에 나왔던 제자들이 초대를 받은 것 같아요. 그렇다면 아마 예수님의 지인이거나 친척 정도가 아니었을까 이제 우리가 추측을 해보게 되는데, 음, 함께 잔치를 즐기는 가운데 잔치의 음료였던 그 당시에 배경에 보면 포도주가 떨어진 상황이 됐습니다. 음, 위기의 상황이 벌어졌죠. 그래서 파티에 이제 잔치의 즐거움과 기쁨이 사라지고 있는 그때 어떻게 합니까? 예수님이 물을 포도주로 바꾸시면서 그 잔치를 다시 한번 음, 그 기쁨을 회복하는 그런 시간들을 이제 보게 되는데, 근데 오늘 복음, 이 요한복음서는 이 사건에 대해서 이렇게 좀 정리하고 있어요. 십일 절 말씀 좀 보시면 함께 같이 보시겠습니다. 예수께서 이 첫 표적을 갈릴리 가나에서 행하여 그의 영광을 나타내심에 제자들이 그를 믿으니라 라고 되어 있어요. 단순히 기적이라고 하지 않고 표적이라고 했다라는 거죠. 표적은 그 너머에 무엇인가를 보여주는 거고, 영어로는 사인이라고 되어 있고 어떤 이정표, 표지판과 같은 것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그래서 이게 새번역은, 새번역 성경은 표징이라는 단어를 써서 이렇게 설명을 해요. 보면 표징, 예수의 신성을 보여주기 위한 상징으로서의 기적이다. 예수의 신성을 보여주기 위한 상징으로서의 기적이다. 그래서 어떤 학자는 이 표적, 이 표징, 이 사건을 가지고 보여진 행동으로 보여진 설교라고 이렇게 표현하기도 합니다. 예수가 누구이며 예수가 무엇을 하는가에 대한 이 두 가지 질문이 여러분 성경을 볼 때 꼭 가지고 있어야 할 틀이에요. 복음서를 볼 때 이 두 가지 틀을 가지고 보셔야 돼요. 첫 번째, 예수가 누구인가? 그 다음 예수가 무엇을 하셨는가? 이 질문을 잘 기억하셔야 됩니다. 이게 복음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그러니까 십일 절에 보면 이렇게 나와 있잖아요. 말씀에 예수께서 이 첫 표적을 갈릴리 가나에서 행하여 그의 영광을 나타내심에라고 되어 있어요. 자, 영광이 있죠. 그분의 영광이 뭘까요? 여러분, 하나님의 영광이라는 표현을 많이 쓰잖아요. 그 영광, 영광을 맛보다, 뭐 영광 가운데 임하는 것, 뭐 이렇게 보고 싶어 하는데 어떻게 생각? 그 영광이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영광. 신이신 하나님이 인간의 몸으로 오셔서 우리 앞에 드러난 걸 영광이라고 얘기하고요. 하나님의 영광의 형체를, 본체를 예수라고 이야기합니다. 구약의 백성들은요, 하나님의 영광을 경험할 수 없었어요. 간접 경험이잖아요. 직접 만날 수 없었습니다. 어떻게 하죠? 성막 위에 구름이 머물거나 때로는 번개와 그리고 우레소리, 나팔 소리가 날 때에 하나님이 임하셨다라고 간접적으로 느꼈던 거예요. 그게 영광의 하나의 임재의 모습으로. 근데 신약 이후의 시대를 살고 있는 백성들, 또 우리에게 어떻습니까? 하나님 영광이 어떻게 드러나요? 말씀으로 드러나셨어요. 왜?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영광이고 그 예수를 기록한 책이 바로 이 말씀이기 때문에. 음. 그래서 우리는 어떻, 어떻습니까? 영광을 보고 싶다, 하나님 영광을 맛본다 할 때 어떻게 해야 돼요?
이미 성경 안에 있는 예수를 통해 하나님의 영광을 맛볼 수 있는 거예요. 기독교가 그런 종교죠. 하나님을 믿잖아요. 믿고 예배를 통해 하나님을 만나잖아요. 그 만남을 통해 누구를 경험합니까? 예수를 경험하고 하나님을 만남으로 그 영광을 맛보는 것입니다. 영광이라고 하면 되게 추상적으로 느껴지잖아요. 근데 우리 한번 생각해 보세요. 좋은 경치, 여행 가서 아주 아름다운 그 경치를 만났을 때 여러분 압도되는 그런 느낌 있지 않습니까? 아, 놀랍다라는 그런 하나님 영광의 맛보기라고 할 수 있는 거죠. 하나님이 창조하신 이 창조 세계를 통해 그렇게 압도되고 뭔가 황홀하고 말할 수 없는 그 놀라운 그런 것들을 경험하듯이 하나님 영광을 우리는 어떻게 경험합니까? 예배를 통해, 예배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를 드러내시는 이 말씀을 통해 우리가 그렇게 경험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요한복음 일 장 십사 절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함께 읽어볼까요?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신이신 하나님께서 성육신 하신 것 자체가 영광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말씀을 통해 그분을 보는 것이 영광을 보는 것이고 그 안에 그래요? 어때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예배를 통해 예수를 만나고 하나님의 영광을 맛보는 겁니다. 그런 시간이 오늘 이 자리예요. 그럼 말씀을 통해 하나님을 만나면서 어떻게 합니까? 예수가 누구신지, 예수가 무엇을 하셨는지 이 질문을 가지고 항상 만나야 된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어떤 일을 하십니까? 그분은 변화시키시는 분이에요. 어떤 분이요? 변화시키시는 분. 이것이 기독교의 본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오늘 읽은 말씀에 표적의 핵심이 있다면요, 물이 포도주로 바뀐 사건입니다. 예전에 제가 이제 어떤 이, 이 본문을 가지고 이제 간증하신 분이 계셨는데, 예전 이제 한동대 총장이셨던 김영길 총장님, 그 박사님이 이 얘기를 하시면서 물이 포도주로 바뀐 얘기를 하시면서 이분이 그런 얘기 하셔서, 물은 청소년 있나요 혹시? 물이 화학식으로 어떻게 되죠? 에이치 투 오잖아요, 그죠? 에이치 투 오. 청소년 아니신데 에이치 투 오. 포도주는 어떻게 되죠? 어렵죠. 네, 아유 다 아시네요. 화학 출신인가 봐요. 씨 투 에이치 파이브 오 에이치. <laughs> 전혀 이 상관관계가 없잖아요. 열을 가하고 압력을 가한다고 해서 물이 포도주로 바뀌지 않아요. 절대자의 능력으로 바뀌었다라는 거잖아요. 누가 변화시키셨어요? 오늘 말씀에 보면 예수 그리스도가 변화시키셨다라고 되어 있어요. 제가 본문을 묵상하고 준비하면서 주일학교 때 많이 불렀고 또 은혜 받았던 찬양이 떠올랐습니다. 아마 아시는 분 있을 텐데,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물이 변하여 포도주 됐네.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물이 변하여 포도주 됐네. 그러고 나오는 후렴구가 너무 감동이 되잖아요. 어떻게 돼요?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예수님, 예수님, 나에게도 말씀하셔서 새롭게 새롭게 변화시켜 주소서.
하나의 음료가 바뀐 것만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이 본문을 통해 표적이라고 얘기했잖아요. 예수님이 누구시고 무엇을 하시는가? 그분이 인생을 바꾸시는 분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믿는 기독교가 그런 곳이죠. 세상의 다른 많은 종교와 다른 유일한 인간을 바꿔내고 인생을 새롭게 하는 곳, 어떤 죄된 인생에서 영원한 삶을 허락하는 곳, 구원의 은혜가 있는 곳. 그래서 고린도후서 오 장 십칠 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 모두는요, 새로운 피조물, 새로운 인생이 된 것입니다. 그분이 이 땅에 왜 오셨어요? 죄로 물든 이 땅에, 죄가 지배하는 이 땅에 죄와 허물로 말미암아 죽었던 우리 인생 가운데 찾아오셔서 우리에게 영생을 주시고 생명을 주시고, 이제는 죄의 굴레 가운데, 죄와 속박 가운데 살지 않고, 더 이상 그렇게 살지 않고 성령을 통해 살 수 있도록, 육신의 몸을 입고 있기 때문에 지금도 그런 육체의 소욕과 싸우고 있지만 거기서 무너지지 않고 절망하지 않고 다시 일어설 수 있는 성령의 능력으로 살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하나님이 오셨다, 예수 그리스도가 오셨다라는 사실, 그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오늘 이제 성령 강림절이에요. 강림주일. 원래 성령이 임하셔서 우리를 그렇게 살게 하신다라는 거죠. 겉모습만 아니라 우리의 내면과 존재를 바꾸시는 분이 예수 그리스도라고 할 수 있는 거죠. 그렇다면 정말 신앙생활을 오래 하고 교회를 다니고 있다라면 우리의 인생에 변화가 있어야 됩니다. 변화가 없으면 어떻게 된 거예요? 내가 믿는 기독교는 잘못된 거야. 내가 믿는 예수님은 잘못된 거야. 주님을 알면 알수록, 하나님을 경험하면 경험할수록 예배를 통해, 말씀을 통해 그분을 만나면서 내 삶이 조금씩 달라져야 된다는 거죠. 어떻게 해요? 말씀을 잘 알지 못했던 사람이 말씀에 귀가 열리고요. 예배를 즐거워하지 않았던 사람이 예배를 즐거워하게 되는 것이고, 내가 세상의 것을 추구했던 사람이 이제는 돌이켜서 영원한 것, 가치 있는 것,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을 추구하는 존재로 바뀐다라는 거죠. 에베소서 사 장 이십이 절 이십사 절에 우리 이런 말씀이 있는데요. 너희는 육체의 욕심을 따라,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을 따르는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오직 너희의 심령이 새롭게 되어, 너희의 내적인 존재가 새로워져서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 매일매일 새롭게 창조되고 새롭게 거듭나는 인생이 우리라는 거죠. 하나님이 그렇게 하시고 예수 그리스도가 그렇게 하고 계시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사람이 변화되고 영혼이 변화되는 것이 쉽게 되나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지식이 사람을 변화시키는 것 같잖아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유튜브에 올라와 있는 많은 강의들, 뭐 세바시의 강의들, 또 테드 여러 강의들을 듣고 도전을 받기도 합니다. 뭐 변화가 좀 있긴 하죠. 그렇지만 지속적인 변화를 가져오고 내 영혼의 변화, 내 영혼의 결핍을 채워주는 그런 변화들을 가져오는 일들이 있습니까? 없다라는 거예요. 사람이 잘 변하지 않더라고요. 작년에 일 년 동안 저희가 이제 트레이닝을 받았는데 이찬수 목사님 안에서 스물아홉 명 이제 이야기하면서 항상 이제 대화하실 때 첫 얘기가 뭐냐면 이찬수 목사님이 나는 공포의 무한 반복이다 이렇게 하셨어요. 항상 계속 반복해서 똑같은 얘기를 이제 자주 반복해서 하신다 이런 얘기인데, 제가 그걸 많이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와서 이제, 이제 개척해서 여기 와서 보니까 해주신 말씀 틀린 이야기가 없는 거야. 근데 그때는 잘 이해 못했고 또 반응하지 못했고 사람 쉽게 바뀌지 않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전통이나 관습이 사람을 바꿀까요? 오늘 본문의 말씀 한번 보세요. 예수님이 물을 떠서 항아리에 채우라고 하십니다. 근데 그 항아리가 어떤 항아리인지 육 절에서 이제 이야기하는데 육 절의 말씀에 보니까 거기에 유대인의 정결 예식을 따라 두세 통 드는 돌 항아리 여섯이 놓였는지라. 어떤 학자는 여섯을 얘기하면서 일곱이 완전수니까 뭔가 부족하다 라는 거 의미한다 뭐 이렇게 얘기하겠지만 더 중요한 거, 유대인의 정결 예식에 따른 항아리예요. 당시 유대인들이 어떠냐면 손을 씻는 의식을 행하지 않고는 음식을 먹지 않았습니다. 당시 뭐 문화적인 배경 속에서 뭐 샌들을 신고 다녔고 먼지도 많으니까 외출하고 나면 그런 항아리가 있어서 손과 발을 씻는 일들을 하는 그런 전통이 있었는데요. 이것을 이야기하면서 여기에 물을 채우라 하면서 그 물을 떠서 포도주로 바꿔서 기쁨을 배가시켰던 그 예수님이 주고자 하는 메시지가 뭐냐면 너희가 믿고 있는, 너희가 붙들고 있는 그 전통이나 의식이나 관습이 사람을 바꿀 수 없어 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많은 분들이 신앙생활하면서 때로는 전통 뭐 중요하죠. 좋은 전통도 있으니까. 근데 인간은 어떠냐면 그 전통에 매일 때가 있습니다. 좋은 전통이라고 하면서도 결국 전통이 고수화되고 고착화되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그 전통을 가지고 다른 사람을 재단하고 비판하고 평가하는 바리새인과 서기관이 되기 쉽다라는 거죠. 오직 그리스도를 만나는 자만이 변화한다는 거예요. 어떻게요? 예배를 통해 하나님을 찾는 자, 또 예수를 만나는 자, 변화된다라는 거죠. 근데 그 변화가 어떻게 일어나죠? 기독교는 어떤 종교예요? 기독교는 말씀의 종교잖아요. 변화는 말씀에 따라 일어납니다. 포도주가 부족한 상황에서 예수님의 어머니가 하인들에게 말씀하십니다. 오 절 말씀. 오 절 말씀 같이 읽어볼까요? 같이 읽겠습니다. 그의 어머니가 하인들에게 이르되 너에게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그대로 하라 하니라.
예수 어머니가 이야기합니다. 하인들에게 무슨 말씀을 예수님이 하시든지 그대로 해라. 칠 절 팔 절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항아리에 물을 채우라 하신즉 아기까지 채우니, 가득 채우는 거죠. 그리고 팔 절에 이제는 떠서 연회장에 갖다 주라 하심에 갖다 주었더니, 언제 물이 포도주로 바뀐지는 알 수 없어요. 근데 결과는 어때요? 포도주로 바뀌어 있어요. 연회장이 마시고 이 놀라운 맛 어디서 났냐 시작하죠. 이런 상황에 종들은 아무런 의심 없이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이 일들을 하게 됩니다. 믿지 않는 사람들이 참 이상하게 생각하는 것이 있잖아요. 교회 다니는 사람들, 예수님 믿는 사람들 보면 이 책인데 그냥 한 권의 책이고 어느 하나의 책 같은데, 보통의 책인데 이 책을 통해서 또 때로는 지루한 책처럼 보이는 책을 통해서 인간이 바뀌고 인생이 바뀌고 변화되는 모습에 대해서 이해하지 못한다는 거죠. 사람의 영혼, 사람의 본질을 바꿀 수 있는 것은 그들이 생각할 수 없는 이 말씀 안에 있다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정보를 찾고 노하우를 찾지만 우리가 정말 찾아야 되는 건 know God, 노하우가 아니라 하나님을 아는 것, 하나님을 만나는 것, 하나님을 경험하는 것이라는 거죠. 그래서 베드로전서 일 장 이십삼 절 이십오 절에 보면 우리 이 말씀 좀 같이 좀 읽어볼까요? 같이 읽겠습니다. 너희가 거듭난 것은 썩어질 씨로 된 것이 아니요 썩지 아니할 씨로 된 것이니 살아있고 항상 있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되었느니라. 그러므로 모든 육체는 풀과 같이 어, 그 모든 영광은 풀의 꽃과 같으니 풀은 마르고 꽃은 떨어지되 오직 주의 말씀은 세세토록 있도다 하였으니 너에게 전한 복음이 곧 이 말씀이니라. 아마 예수가온교회 오신 또 분당 우리 성도들, 또 분당 우리 교회 인터넷 온라인 예배 드리다가 오신 성도들이 다 그런 마음으로 오셨잖아요. 말씀을 들을 때에 변화가 있었고 말씀을 들을 때에 내 인생이 조금씩 달라지는 것을 경험했기 때문에 우리를 변화시키는 건 영원한 하나님의 말씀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살아있는 하나님의 말씀. 그럼 복음이 무엇을 말합니까? 우리의 영혼을 변화시킬 것은 예수 그리스도 그분의 말씀밖에 없다라고 말씀하는 거죠. 기독교가 말씀을 강조하잖아요. 왜 그래요? 왜 그런가요? 말씀이 육신이 되어 내려오신 분이 예수 그리스도이기 때문에. 그럼 예수님을 정말 만난다면 어디로 가야 합니까? 말씀으로 가야 된다는 거죠. 말씀. 그 안에 하나님의 영광이 있고 그 안에 하나님의 본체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말씀을 가지고 하는 이유가 여기 있고요. 기독교가 말씀의 종교가 되는 이유가 거기에 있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가끔씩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이 있어요. 이런 이야기하면, 변화를 이야기하면, 목사님 저는요 아이비엠이에요. 옛날 유머인데 아이비엠 뭔지 아십니까? 이미 버린 몸. 그래서 아미 아이비엠 이렇게 되어 있는데, 목사님 성령도 제 성격은 고치지 못합니다.
목사님, 하나님 누구도 하나님이라 해도 제 성향, 이 제 나쁜 이 기질 고치지 못합니다 라고 이야기한다겠다는 거죠. 저도 한때 그렇게 이야기한 적이 있어요. 하나님께. 하나님, 제 성격 못 고치십니다. 하나님. 제가 이제 개척해서 오니까 많은 분들이 그런 질문들을 가끔 하시더라고요. 목사님, 목사님 혹시 나이가 어떻게 되냐 이제 이런 얘기를 하시는데, 제가 이제 마흔을 넘어 오십을 향해 이제 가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오십을 향해 가고 있는데, 뭐 여기 앞에 선배님들도 많이 계시고 또 누님, 형님들 많이 계신데 제 인생을 이제 돌아보니까 그런 것 같아요. 진짜 사람이 더디 변한다. 제가 진짜 바뀌지 않더라고요. 정말 많이 변화되었다라고 할 때에도 바로 시험이 있으면 넘어지는 모습들을 많이 봅니다. 어. 죄악된 모습을 참 많이 보게 돼요. 그래서 죄성으로 참 가득 차 있구나 제가. 어. 최근에 이제 이런 일이 있었는데요. 제가 분당에 이제 있다가 일로 이제 이사 왔는데 분당에 내려갈 때가 있었어요. 이제 마치고 내려가는데 늦게 내려가는데 빨리 좀 가고 싶고 그런 마음에 막 달려갔는데 운전해서 저 이제 아파트 이제 들어가는 입구 쪽에 이렇게 커브를 틀고 들어가는데 거긴 작은 건널목들이 있거든요. 지나다니는. 거기 초등학생 한 명이 서 있는 것 같아요. 여자아이가 구석에. 저는 이제 빨리 들어간다고 쉥 하고 지나간 거예요. 그 아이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제 건널려고 기다렸겠죠. 근데 제 옆자리에 타고 있던 사람이 하하하 막 웃는 거예요. 그럴 줄 알았다라는 반응이죠. 그럴 줄 알았다. 그러니까 다른 사람을 배려하기보다 내가 급한 거죠. 빨리 가서 난 쉬고 싶다 이제 그런. 우리 인생이 그런 거죠. 누군가를 섬기고 배려하고 정말 그 사람을 잘 해주고 싶은 마음보다는 내가 대접받고 싶은 마음이 더 많다라는 겁니다. 그럼 복음이 뭘까? 복음이. 예수 그리스도를 이야기하는데 예수 그리스도 하신 일들이잖아요. 복음이. 예수가 누구이며 예수 그리스도 하신 그 일. 예수님이 무엇을 하셨습니까? 우리를 위해 신이신 그분이 천상의 보좌를 버리고 이 땅에 오셔서 우리의 사망 권세를 이기시기 위해서, 우리의 죄와 사망의 권세를 이기시기 위해서 스스로가 고난당하시고 고난 보시고 십자가에 달리셔서 생명을 주신 분이잖아요. 그렇다면 우리도 예수의 길을 간다면 십자가 길을 가야 되고 희생의 길, 섬김의 길, 나눔의 길로 가야 되는데 그러지 못하는 모습들을 저 자신에게서 많이 보고 있다라는 거죠. 그럴 때 어떻게 해야 돼요? 배우자와의 관계에서, 가족과의 관계에서, 직장 상사와의 관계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자꾸 세워놓는 거죠. 예수님 통해서 이 모든 일들을, 모든 관계를 맺어가는 일들을 해야 된다라는 거죠. 그럼 우리의 영혼, 우리의 존재를 우리 주님이 바꿔가신다라는 거죠. 그런 변화와 그 변화가 말씀으로 시작한다라는 것을 우리가 기독교라고 이제 알고 있다라면 이 변화를 기대하기 위해서 우리가 해야 될 일이 있어요. 오늘 본문의 말씀에 보면 예수님이 어떻게 이제 나오시냐면 잔치의 손님에서 잔치의 주인으로 나오십니다.
잔치의 흥을 북돋우는 그 포도주, 음료가 떨어진 당황스러운 사, 상황 가운데 예수님이 하객으로 오셨잖아요. 축하객이었는데 어느 순간 예수님이 이 잔치의 주인공이 되시는 것을 보게 돼요. 포도주가 떨어진 상황 가운데 연회장도 아무 일 못하고 신랑도 아무 일 못하는 그 가운데 예수님이 물을 포도주로 바꾸시면서 기적을 일으키시며 그분이 이 잔치의 주인이 되어주신 것을 보게 되죠. 구 절의 말씀 보니까 연회장은 물로 된 포도, 포도주를 맛보고도 어디서 났는지 알지 못하되 물 떠온 하인들은 알더라. 연회장이 신랑을 불러 십 절 말하되 사람마다 먼저 좋은 포도주를 내고 취한 후에 낮은 것을 내거늘 그대는 지금까지 좋은 포도주를 두었도다 하니라. 세상과 방식과 다른 방식이잖아요. 세상은 어때요? 맛있는 거 먼저 내어드리고 미각이 어느 정도 둔감해졌을 때 그냥 뭐 이렇게 해도 되는, 근데 거꾸로 된 거잖아요. 정말 이 잔치의 주인공이 되셔 주인이 되셔서 하나님의 일을 하시며 많은 사람들에게 기쁨을 주신 일들 하셨다라는 거죠. 여러분, 진짜 변화를 원하십니까? 진짜 말씀으로 변화되길 원하신다면 여러분 인생에 예수님이 손님으로 계시면 안 돼요. 주인이 되셔야 주인. 예수님이 주인 된 인생이 뭐예요? 우리는 자꾸 예수님 주인이라고 얘기하고 구주 예수 그리스도라고 얘기하면서 내 인생에 손님으로 예수님을 그냥 내버려 두실, 둘 때가 있다라는 거죠. 어떻게? 예수님 뜻대로 하겠습니다 하면서 내 뜻을 앞세우기도 하고, 예수님 말씀대로 하겠습니다 하면서도 내 생각을 더 앞세울 때가 있고, 예수님 정말 나를 인도해 주십시오 하면서도 어떤 내 해결책을 찾는 일, 사람을 찾는 일들을 할 때가 많이 있다라는 거죠. 정말 그분이 우리 인생의 주인으로 모셔서, 그분을 우리 인생의 주인으로 모셔서 우리의 변화를 일으켜 가시는 것을 경험하기 위해서 우린 다시 한번 그분께로 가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어떻게 합니까? 오늘 마리아처럼 부족함을 고백하면서, 어머니 마리아가 한 게 뭐예요? 포도주가 떨어졌습니다. 예수님이 변화를 일으키시고 기적을 만들어내셨어요. 왜요? 그분이 누구시기에? 하나님의 아들이시기에. 오늘 본문을 보면서 좀 혼란스러운 본문이 한 구절이 있잖아요. 사 절의 말씀 보시면 사 절의 말씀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포도주가 없다라는 예수님의, 예수님의 어머니의 이야기에 사 절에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시죠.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자여 나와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내 때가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나이다. 여자여, 어머니여, 당신과 내가 무슨 상관이 있고 나의 관심과 당신의 관심이 다르고 굳이 내가 이것을 신경 써야 될 이유가 있습니까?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마치 거리감을 두는 것 같고 때로 예의 없는 말처럼 보이는데 이 말씀은 그런 이야기예요. 어떤 얘기냐? 요한복음의 때라는 것은요, 예수님의 십자가 부활, 그 영광을 얻으시는 그때를 이야기하는 건데, 이 말씀을 통해 뭐라고 얘기합니까? 하나님의 시간표대로 움직이는 나는 당신의 아들 이전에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라고 이야기하는 거거든요. 예수님이 정말 물을 포도주로 바꾸실 수 있는 그 능력이 있으신 분이 되시는 이유는 그분이 신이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아들이시기 때문에. 그래서 그때를 바라보면서 사역하고 있으니 아직 내 때가 되지 않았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근데 한편으로 어때요? 그분이 십자가 고난과 부활의 영광을 통해 하고자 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인류의 인생을 새롭게 하고 변화시키고 구원 주려는 그 일들을 하기 위해서 오셨기 때문에 거절되는 것 같지만, 거절하는 것 같지만 그분이 어떻게 하세요? 지금 불쌍한 이 영혼들, 그리고 이 잔치의 흥이 깨어져 있는 이 상황 가운데 기적을 행하시며 다시 한번 그들을 기쁨으로 초청하고 계시다라는 거죠. 우리의 부족함을 해결하시는 하나님의 아들이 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아들. 곤핍한 인생 가운데, 연약한 인생 가운데 우리 하나님이 오셔서 무엇으로도 채워지지 않는 우리의 인생 가운데 오셔서 변화의 일을 일으키신다는 것입니다. 예수가 누구십니까? 하나님의 아들이세요. 그분은 여러분의 주인이 되셔야 하는 분입니다. 그런 인생을 살아갈 때 우리 삶의 변화를 일으켜가는 거예요. 내가 더디 바뀌는 것 같다면 아직 내 인생으로 살고 있는 겁니다. 더디 내가 변화되고 있다면 아직 그 말씀을 통해 예수를 만나고 있지 않고 내가 좀 더디 받고 더디 바뀌고 있다면 정말 하나님의 아들 되신 그 예수님께 나의 부족함을 더 내어드리지 못하고 있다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이 계속해서 변화되고 또 계속해서 하나님을 닮아가는 일들 하고 싶은데요. 어떻게 해요? 예수를 만남으로. 그 예수님이 우리의 변화의 주체가 되셔서 여러분의 인생과 저의 인생을 바꾸실 유일한 분이시기 때문에 그 말씀 앞에 서는 그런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바라고 축복합니다.